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김진주입니다. 지난 사월 일일 서울주택도시공사가 발주하고 주식회사 디에이그룹 엔지니어링 종합건축사사무소가 설계, 주식회사 티엠코퍼레이션, 주식회사 케이디엔지니어링, 주식회사 신담이 건설사업관리를 하며 두산건설이 시공 중인 서울 강일동 일원 고덕강일 사 단지 아파트 건설공사 현장에서 정부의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대한 특별법을 비웃듯이 비산먼지를 펄펄 날리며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 진입로에 세운 시설장치가 설치되어 있지만 차가 주차된 채 보란듯이 옆 통로로 건설 중기 차량들이 비산먼지를 날리며 다량 운행되고 있습니다. 고덕강일 사 단지 아파트 건설공사는 연면적 십삼만 육천구백오십칠 제곱미터에 공공분양 육백사십이 세대, 장기전세 이백일 세대, 국민임대 삼백구십육 세대 등 아파트 천이백삼십구 세대를 공급하는 사업으로 전용면적 이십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사 층 열 개 동으로 구성돼 있고 공사기간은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오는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준공 예정입니다. 환경부가 제정해 지난 이월 십오일부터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내려지면서 건설산업 현장은 공사를 중단하거나 시간을 변경해야 하는 이른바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이 시행됐습니다. 먼저 국무총리실에 소속된 민관합동심의기구 미세먼지 특별대책위원회와 이를 위한 사무국인 미세먼지 개선기획단이 본격 가동됐습니다. 위원회는 국무총리와 민간위원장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기획재정부 등 열일곱 개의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민간 전문가로 구성되며 위원회 운영 방향을 공유하고 중점 추진 과제를 논의합니다. 기획단은 중앙부처와 지방자치단체의 미세먼지 대책 추진 실적을 점검하고 평가하며 관련 정책을 조정하고 지원합니다. 그동안 지침이나 설명서에 따라 시행해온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에 대한 법적 근거와 과태료 부과 등 이행 강제 수단을 마련했습니다. 비상저감 조치 발령 시 시도지사는 아파트 공사 터파기 등 비산먼지를 발생시키는 전국 삼만 육천여 개의 건설공사장에 공사기간 변경 조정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를 정당한 사유 없이 위반하면 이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비산먼지와 미세먼지 발생은 사람의 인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십삼 년 미세먼지와 비산먼지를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이는 지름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로 한 번 몸속에 들어오면 잘 배출되지 않습니다. 초미세먼지가 한국인의 수명을 평균 일 점 사 년 단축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최근 발표된 바 있습니다. 이런 중금속에 뒤섞인 먼지들은 비염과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은 물론 폐의 건강까지 위협해 그 문제의 심각성은 더욱 큽니다. 건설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비산먼지는 초미세먼지 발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이는 환경오염과 인체에 해를 미치는 만큼 공사를 맡고 있는 시행과 시공사는 책임감 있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